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의 은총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주의 성령의 임하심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6절로 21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혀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창세기에 보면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의 신 성령께서 수면에 운행하심으로 위대한 창조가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님은 지금도 여전히 교회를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창조적인 역사를 펼치고 계십니다. 이제 성령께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인 우리들을 통해 어떠한 역사를 베푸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성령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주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여 하나님을 저버리고 떠난 이후 인간에게 다가온 것은 영육간의 무서운 가난입니다. 그리하여 어디서 와서 왜 삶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영적으로 죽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영생도 없고 하나님과의 교통도 없이 마음속에는 공허와 혼돈으로 꽉 들어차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환경적으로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가 나고 이마에 땀을 흘려 먹고 사는 비극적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영적, 심적, 환경적으로 가난하게 된 우리 안에 창조영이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가난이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성령님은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와 간구할 때 우리의 삶과 사회, 국가와 세계 속에 운행하셔서 기적적인 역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자유의 영이십니다. 원수 마귀는 사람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며 포로로 만들지만 성령님은 언제나 꽁꽁 묶여있는 사람들을 풀어놓아 해방시키고 자유를 주십니다. 그래서 개인의 심령이나 생활이나 사회 제도나 정치할 것 없이 성령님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귀신의 포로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악한 귀신에게서 쉽게 풀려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귀신을 쫓아낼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거짓말하는 귀신, 점치는 귀신들이 사람들을 묶고 있으며 또한 세속의 노예가 되게 하는 귀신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을 따라 세속적으로 흘러가게 함으로써 결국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이 귀신에게 묶인 사슬은 순식간에 끊어지고 맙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하여 성령님의 임재하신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1시간 이상 기도드려서 성령 충만하면 성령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둘째로 성령께서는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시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십니다. 아담은 원래 영안도 육안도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날이 서늘할 때면 동산에 거니시는 하나님을 직접 배웠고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인본주의에 빠지자마자 영이 죽었습니다. 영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러므로 아담의 후손인 우리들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로 잉태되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없다고 말하는 무신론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영적인 존재인 줄을 모르고 단지 육적으로 물질적인 세계밖에 보지 못하게 되어 유물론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도 없고 천국도 없고 삶의 의미도 모르는 채 세상 쾌락만 누리다가 죽으면 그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시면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영을 살리시고 영안이 열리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영안이 열려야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구주가 되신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길 잃은 나그네 같이 되지 아니하고 삶의 방향과 의미를 뚜렷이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인 영원한 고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신령하게 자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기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종의 삶, 즉 눌린 자의 삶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만이 우리는 참 자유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시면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통해 우리는 죄악의 눌림과 양심의 가책, 마음의 고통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주셔서 낙심과 좌절, 절망의 눌림에서 오는 여러 가지 마음의 병, 육신의 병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지각을 뛰어넘는 평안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님을 인정하고 모시드리면 은혜의 해를 주십니다. 은혜의 해라는 것은 희년을 말합니다. 희년은 하나님께서 유대민족들에게 세워놓으신 엄한 법입니다. 이 희년은 안식년인 7년이 7번이나 되는 49년의 큰 속죄 제사를 지낸 그 다음 해 50년째 되는 해를 말합니다. 희년이 되면 사람이 어려운 환경에 처해 집이나 전토를 팔거나 종으로 팔려갔더라도 아무런 대가 없이 집이나 전토를 도로 찾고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희년을 알리는 나팔이 울리면 모든 사람들은 얼싸안고 춤추며 눈물은 기쁨으로 절망은 소망으로 변하는 전환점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신 것은 이러한 은혜의 해를 전하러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신 후 오순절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희년의 나팔을 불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의 종이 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진리의 성령께서 오셔야 비로소 우리가 죄의 길에서 돌이켜 아버지의 품에 안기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심령이 희년의 나팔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어떤 종교적인 지혜나 지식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가 눈으로 보거나 손으로 만지지 못해도 우리 심령 속에 예수님을 통해 끊임없이 위대한 창조와 변화와 회복의 역사를 베푸시는 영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참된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오셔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창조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께서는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성령님의 역사를 간절히 고대하고 간구하면 우리의 삶은 영광에서 영광으로, 승리에서 승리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매일같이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면 하나님의 새롭게 하시는 역사가 성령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을 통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안에 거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은 창조와 생성의 영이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새로운 삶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